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너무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바라보시면서 추수감사주일이니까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네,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내 옆에 앉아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벌써 11월 중순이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11월 셋째 주 추수감사 주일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아직 한 해가 완전히 끝나지 않았지만 잠시 분주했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또 한 해를 뒤돌아보며 우리로 하여금 추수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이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하나 깊이 묵상하며 감사하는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기적을 낳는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감사는 단순히 감사할 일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보면 우리의 모든 날들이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아니었다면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그리고 그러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시작이 감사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 하나님께서 또 침묵하시고 또 이루어지지 않고 상황이 오히려 악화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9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잠시 말씀을 나누고 우리 오늘 또 뭐가 있죠? 요리대회 있습니다. 요리대회 보니까 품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맛, 뭐 준비성 뭐 이렇게 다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추수감사 주일이니까요. 서로 감사하면서 다 잘 준비하고 계세요? 네, 벌써 지금 누가 물 끓이기로 했고 누가 뭐 가져오기로 했는데 얘 가져왔나? 왜 지금 안 보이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예배 함께 하고 또 재미있게 가서 서로 감사하며 우리 요리대회 잘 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9장의 말씀인데요. 이번 주 목요일 우리 성경 본문이 누가복음 23장과 요한복음 18장 그리고 19장이었어요. 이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렇죠? 다 읽었어요, 여러분? 네, 읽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의 이 마지막 장면을 누가복음 23장과 요한복음 18장, 19장에서 이야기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전에 하신 말씀은 내가 다 이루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헬라어로는요, 끝내다, 완성하다, 완수하다, 또 성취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 단어가 상업, 거래에 관해 사용되면 어떤 의미로 되냐면요, 다 여러분 한번 좀 들어보셨죠? 다 지불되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 무엇을 지불하셨어요? 우리의 죄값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죄의 결과가 뭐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지불하셨습니까? 로마서 6장 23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죄의 삯은 뭐라고 합니까? 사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삯이 뭐예요? 죄의 결과는, 죄가 지불해야 하는 지불값은 뭐라는 거예요? 사망이다. 그래서 여러분, 당장 20초 뒤에, 30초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우리의 연약한 삶에, 그렇죠? 20초 뒤에도 제가 이렇게 멀쩡히 설교하고 있을까요? 갑자기 심장을 잡고 막 쓰러질 수도 있죠. 그렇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 오늘 요리대회 혹시 칼을 막 갈고 왔어요? 이렇게 다들 표정이 막 비장해가지고 지금 머릿속에 어느 팀은 초밥이 보이고 어느 팀은 뭐 면 요리가 지금 보이고. 여러분, 죄의 결과는 뭐예요? 사망. 우리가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이 연약한 삶 가운데에 단 한 가지, 그렇죠? 단 한 가지 확실한 게 있다면 뭐예요? 우리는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반박할 사람 있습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죠. 그렇죠? 언제 죽을지 몰라요. 늙어서 죽을지, 사고가 나서 죽을지, 병들어 죽을지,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죽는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근데 성경은 우리가 죽는 이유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게 뭐냐면 우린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그 이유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 위에서 내가 다 지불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죄의 결과인 죽음을 예수님께서 친히 감당하신 이야기죠. 그리고 이 헬라어 텔레레스타이, 다 지불했다, 내가 다 지불했다라는 이 단어는요, 한국어에는 없는 시제, 완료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완료형 뭐예요? 헬라어의 완료 시제는 과거에 완전하게 이루어진 일이, 과거에 완전하게 이루어진 일이 오늘도, 아니요, 지금도 계속 효력을 발휘하고 있을 때 사용되는 시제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영단번의 제사라 그러죠. 영원하지만 한 번에 단번에 이루어진 그 다 이루었다의 선언은 단순히 마지막 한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 안에서 완전히 지불되었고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선포하는 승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까지 모두 아는 사실, 그렇죠? 이 사실 몰랐던 분, 뭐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죠. 이 사실 모르는 사람 없죠? 그렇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다 지불했다. 다 완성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오늘 이 절기와 우리가 확장해서 연결해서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삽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 삶 속에서 얼마나 내 삶 가운데 감사하며 삽니까, 여러분? 얼마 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임직식 했었잖아요. 그렇죠? 장로님들도 세우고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도 이렇게 그 교회 직원들, 이제 일꾼들을 이제 세우는 일들이 지난달, 우리 벌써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네요. 임직식을 가졌습니다. 교회 안에서 4년마다 하는 큰 행사 중 하나죠. 투표도 해야 되고 여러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임직식에 참석하신 분들도 여기 많이 계신데 그때 여러분 임직식 하면 뭐가 생각나요? 우리 그 교역자들이 자꾸 얘기하는 게 있는데 원불교 기억나요? 원불교? 참석하신 분? 왜냐면 그때 노회 많은 목사님들도 오시고 외부 귀빈들이 오셔서 뭐 감사, 축사, 답사, 막 설교에 막 모든 기도마다 순서들이 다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2시간이 넘게 했거든요. 근데 지치는 거예요. 서로 서로 지쳐서. 근데 이제 증경 노회장이시 우리 노회에 그러니까 작년에 노회장이셨던 목사님이 올라오셔서 이제 거의 마지막 순서였어요. 답상과 축상과 권면을 하시는데 이제 사람들이 다 지쳐 있으니까, 여러분 다 지치셨죠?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저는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을 하실까 하니까 임직 받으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원불교인은 되지 맙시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근데 원불교가 뭐냐? 그 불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중적인 의미예요. 원망과 불평, 불만과 교만으로 사는 성도가 되지 맙시다. 임직자가 되지 맙시다. 이렇게 하고 이제 내려가신 거예요. 원불교. 그때부터 우리 교역자들 사이에서 아, 원불교 임팩트 진짜 있다. 원불교, 원불교. 다시 원 뭐라고요?
불, 불평, 불만, 그렇죠? 교만, 그렇죠? 여러분도 확 이해가 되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생각해보면 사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지금 원불교 신자 아닙니까? 그렇죠? 원불교 신자라 가지고 원불교 저기 산에 가서 불교를 다닌다는 의미가 아니라 원불교 뭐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지불하셨다, 이루셨다. 이 복음의 진리가 지금 얘기했죠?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복음의 진리가 나의 삶 속에 실제로 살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건 그렇고 내 삶은 내 삶이지 라고 고백하거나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그 사실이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능력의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삶 가운데 살아있지 않으니 감사 대신 불평이, 은혜 대신 비교와 불평이, 그리고 겸손 대신 교만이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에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뭐라고요? 다 이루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죽게 되었고 숨을 거두기 전에 단 한마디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하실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 이 세상에서 가장 누군가를 살리는 은혜의 말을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신 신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의 모든 삶의 마지막인 한 문장이 바로 무엇이었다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지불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서 숨을 거두셨지만 더 말씀하실 수 있으셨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제가 여러분이가 이렇게 뭐 청소년들 그리고 막 이렇게 어린이들이랑 전도서 때부터 시절부터 설교를 막 하면서 괜히 쓸데없는 이 상상력을 막 발휘해 보면은요, 주님께서 아마 한마디만 더 하실 수 있었다면 다 이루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너네는 그렇게 안 살아도 돼 라고 하지 않으셨을까요? 내가 다 지불했으니, 내가 다 이루었으니 너는 가서 기쁨과 감사로 이 삶을 살아내라. 그렇죠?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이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원망과 불평과 시비와 분냄과 질투와 시기와 다툼과 죄의 저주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기쁨과 감사와 소망, 기대와 희망이 주어졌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에게 감사가 주어졌습니다. 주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진 거예요. 되어졌다. 내가 막 감사하고 싶다고 감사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감사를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눈앞에는 안 되는 일들 뿐이고, 눈앞에는 계속 안 좋은 일들 뿐이고, 뭐 좀 정신 차리고 하려 그러면 막히고 막히는 게 저와 여러분의 인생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가로치고 너희는 괜찮다. 내가 다 지불했으니까. 무엇을요? 죄의 저주를, 죽음을요. 그렇죠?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back to the basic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Back to basic. 기본기로 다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해야겠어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어떤 감사요? 나를 구원하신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요리대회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래 계속 뭐 했어요? 찬양대회 했잖아요. 찬양대회. 근데 여러분이 찬양대회 이번에 너무 힘들다 그래갖고 제가 양보한 거예요. 근데 저는 찬양대회 하고 싶어요. 왜요? 우선 너무 웃겨. 예, 웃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 웃을 일이 너무 없는데 여러분이 찬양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웃긴 게 아니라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러니까 비웃는 웃음이 아니라 너무 귀여워서 웃겨요. 그렇죠, 부장님? 항상 우리가 이 심사하는 것 자체가 좀 죄송스러워. 왜냐면 이걸 심사하면서 봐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지만 어쨌든 더 재미와 여러분의 이제 그 격려와 이거를 함께 하는 걸 독려하기 위해 심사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사실 찬양 대회를 좋아해요. 왜냐면 우리가 이 감사의 찬양이 몸으로, 그렇죠? 그리고 입으로, 생각으로, 표정으로 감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나라의 세계를 제패했던 다윗 왕이 자기가 바지가 벗겨질지도 모르고 그 사실도 모르고 하나님께 춤췄어요. 여러분, 이게 그만큼 놀라운 사실이라고. 우리의 죄의 그 값을 갚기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우리에게 남겨진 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찬양밖에 없겠죠. 찬양밖에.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하신 그 한마디는 지금 생각하면 단순한 절규가 아닙니다. 그렇죠? 절규가 아니라 감사의 선언이자 승리의 고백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지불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죄의 빚을 갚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대신 이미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신 은혜의 삶을 감사로 살아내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성경 읽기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성경 읽기가 좀 자리 잡으면 좀 감사하는 습관과 훈련을 가지기 위해 좀 우리 감사의 노트와 감사의 일들을 좀 이렇게 해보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좀 제가 이제 좀 임원들이랑 또 함께 하시는 분들이랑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테니까 그때 시작하지 말고, 그렇다고, 그렇죠? 그때는 다 해야 돼요. 하지만 지금부터 여러분 하루에 내가 감사한 제목 한 가지, 그렇죠? 그리고 세 가지. 제가 얼마 전에 와이프랑 저도 이제 점점 이제 원불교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원망, 불평, 그리고 교만, 그렇죠? 그래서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좀 감사를 막 적는 것도 막 뭔가 귀찮고 대단해서 그냥 뭔가 쉽게 해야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좀 감사한 거를 세 가지씩 말해보자 라고 하니까 와, 저 충격 먹었어요. 제가 감사가 세 가지가 안 채워지는 거예요. 목사가 감사 세 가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하려면 하죠. 근데 뭔가 그냥 오늘 그래도 굶지 않고 감사했다라고 말이 나오기 전에 불평부터 먼저 생각나는 거예요. 정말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보지 마시고. 자, 시작 해보세요. 시작. 아이, 그럼 뭐, 아이, 오늘 밥 잘 먹었네, 감사. 한 끼 먹었네, 세 끼 먹었네, 감사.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할 수 있죠. 그렇죠? 아, 오늘 그래도 뭐 잘 감기 안 걸렸네, 감사. 이건 다 하죠. 근데 그게 그것도 감사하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깊이 있게 좀 감사를. 근데 그렇게 감사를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진짜 그냥 오늘 한 끼 주셔서 감사. 그렇죠? 여러분, 오늘 우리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다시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무엇을 감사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뭐 대단한 걸 감사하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오늘도 내게 생명 허락하신 주께 감사. 그렇죠? 감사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오늘 감사의 제목을 나누게 하심에 감사. 아무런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더라도 이 시간, 이 한 번의 예배를 통해서 내 삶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 그렇죠, 여러분?
이 감사가 기적을 낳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요리대회를 위해서 계속 밑밥 깔았어요. 여러분, 점수 잘 못 받아도 감사. 그렇죠? 1등 하면 더 감사. 다음에 아멘이 안 나오네. 네. 감사는 단순히 좋은 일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 이루신 주님의 믿음으로 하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과 교만이 흘러나왔다면 주님 이 시간 감사와 찬양이 흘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이 시간 여러분 한번 모두 다 눈을 한번 감아 보실래요? 눈을 감고 우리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렇죠? 소리를 지르며 항상 기도했습니다. 근데 이 시간 눈을 꼭 감고 주님, 여러분 옆에 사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잠깐 딱 30초만 요리대회 생각하지 말고, 눈을 감고, 오늘 11월 16일입니다. 11월 셋째 주입니다. 2025년 여러분 시작할 때 기억하십니까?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으로 살아냅시다. 이 땅에서 우리 소명이 있으면 주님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시간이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농사를 짓고 추수하는 것이 아니지만, 그렇죠? 과일을 갖고 뭐 재배하는 것이 아니지만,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는 올해 진짜 내가 도저히 감사할 수 없습니다 라는 그 상황 속에 있으신 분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찾아보려 해도 감사는커녕 욕만 안 해도 감사하지 라는 그 상황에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생각만 해도 감사할 제목이 너무 넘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셨습니까? 그럼 여러분 겸손히 더욱더 감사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며 더 깊이 감사하십시오. 더 과격하게 감사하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도저히 생각해도 감사의 제목이 떠올리지 않을 정도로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럼 감사해 보십시오. 감사할 일들을 주님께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 해 동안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크고 작은 감사의 일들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그리고 그냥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내가 몰랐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것도 감사였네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그것을 이루어지지 않게 하시니 감사하네요. 그때 내 바람대로 그것이 이루어졌다면 큰일 날 뻔했었네요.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대충 넘어가지 마십시오. 내 삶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있을 땐 하나님 도대체 살아계십니까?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라고 외치고 저주하면 우리가 왜 감사할 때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 합니까? 여러분, 하나하나 세밀하고 하나하나 깊이 있게 하나씩 생각하며 우리 시간 주님께 대화하며 감사합니다 고백합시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호흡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미워하지 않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미운 이들과 함께하게 하시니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숨을 쉬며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에게 건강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밥을 먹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밥을 먹을 수 있는 숟가락 주시니 감사합니다. 숟가락 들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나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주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절망이 아닌 소망과 기쁨이 자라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다 이루셨기에 이제 우리는 감사로 살아갈 이유가 충분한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남은 한 해 모든 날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며 그 선포가 우리의 믿음과 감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이어지는 2부 순서 우리 추수감사주일 맞이 요리대회를 엽니다. 서로서로 더욱 감사하며 우리를 주님의 이름으로 한 공동체로 부르신 주께 감사하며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